안녕하세요. 저는 경희대학교 디지털 콘텐츠학과 동덕여대 시각디자인학과에 합격한 배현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한양대 영상디자인학과, 경희대 시각디자인학과, 동덕여대 시각디자인학과에 합격한 이나연입니다.
경희대는 붕대랑 맥가이버 칼 그리고 그 케이스가 나왔고요. 동덕여대는 앵무새랑 세 장이 나왔습니다.
<laughs> 한양대는 이제 참치캔이랑 사각건조지랑 종이끈이 나왔는데 다 겉모습만 이용해서 표현을 하라고 했습니다.
경희대는 맥가이버 칼로 붕대를 끊는 연출을 했고요. 배경에서는 붕대로 맥가이버 칼 감아서 이제 떠 있는 걸로 했어요.
맥가이버 칼이 붕대를 자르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주제를 연출하고 뒤에는 날린다는 느낌으로 안 그렸습니다.
의자랑 책상이 일체형이라서 일체형 두 개를 이렇게 붙여서 주셨는데 서서 그려야 되는데 의자랑 책상이 붙어 있으니까 그 두 개를 살짝 떼가지고 그 사이에 서서 그렸었던, 네.
아, 아, 아.
그 학교가 어디였어요?
경희대.
경희대.
아, 친절한 학교네.
<laughs> 경희대.
네.
내신은 아마 재수를 했으니까 지금쯤 아마 내신 칠 등급, 아니 더 밑일 수도 있고 거의 꼴등이었고요. 수능 같은 경우는 공부를 했다고는 했는데 국어 사 등급 백분 육십칠, 영어 턱걸이로 삼 등급 했고 과탐 두 개가 일 등급 구십오였나? 그랬고 이 등급 구십인가 구십인가 이 등급이었습니다.
고등학교 이 학년 때 기초 디자인을 시작했는데 근데 성적을 좀 맞추려고 그래서 좀 늦게 시작한 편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재수도 하게 됐고.
저도 고등학교 이 학년쯤부터 기초 디자인을 시작을 했었는데 그 전에도 조금은 해도 괜찮지 않나.
아니요. 학원에서 말고는
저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부터 미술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만화 같은 것도 좋아했고 해서 크로키 같은 거 종종 했었고요. 집에서 그냥 오일 파스텔로 그림을 그린 적도 있고 그냥 시간 나면은 그렸던 것 같아요. 타블렛으로 그린 적도 있고.
진짜 거의 잠만, 주말에 잠만 자면서 스트레스 풀었던 것 같아요.
저는 덕질 같은 거, 막 만화나 아이돌 이런 거 좋아하다 보면은 그거 보고 있는 동안에는 아무 생각도 안 하게 돼가지고 <laughs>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아, 덕질.
머리를 비우는데.
맞아. 바깥 음식을 좀 자제하려고 도시락을 싸서 다녔어요.
음.
오, 좋은 팁인데요.
음.
음.
어, 좀 충격적인 거밖에 기억이 안 나.
<laughs>
<laughs> 너 떨어져.
이렇게 하면 너 삼수해.
맞아, 너 삼수해. 이거 편집해주세요.
<laughs> 저는 일단 학원을 옮긴 케이스인데 학원 그림 자체가 약간 제 취향 근접한 것 같아가지고 밀도도 높은데 선명하고 뭔가 애들 그림마다 스타일도 약간 구도가 개성이 다 조금씩은 있는 느낌? 그런 게 좀 중요해지지 않나, 다른 애들이랑 안 겹치는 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완벽하다는 얘기네요, 한마디로.
<laughs> 성적만 괜찮으면은 대학을 다 갈 수 있다.
네, 맞아요. 맞아요.
삼 등급만 넘으면 수도권 다 간다.
맞아, 맞아. 저는 재수를 했는데 기왕이면 현역 때 갈 수 있으면 가는 게 좋고요. <laughs> 무조건. 공부랑 그림을 같이 하는 게 많이 힘들 텐데 막 두 개 다 잡으려고 하지 말고 계획을 애초에 촘촘히 다져서 아, 이 방향으로 가야겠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그렇게 가는 게 좋은 빨리 대학을 갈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.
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현역이면은 좋은 대학을 가려면은 내신 최소 삼은 만들어야 될 것 같고 그 이하다, 한 오, 오 이하다 이러면은 자기가 엄청 천재적인 재능이 아닌 이상 진지게 접고 공부를 정시로 돌려가지고 정시를 삼으로 만드는 거를 추천드리고, 일단 현역일 때 자기가 아, 나는 그림 잘 그려서 실기로 대학 갈 거야 이런 애들 못 가거든요, 거의 사실.
<laughs> 맞아. 맞아.
<laughs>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내신 챙겨야지 재수를 해도 수시로 조금 이렇게 좀 건드려보지, 저처럼 칠 등급이면은 강제 정시행이 되어서 수능을 한 번 더 치는 수밖에 없으니까 결론은 공부를 해라. <laughs>
음.
맞아. 공부해야 돼.
<laughs> 하나, 둘, 셋.
비투비 화이팅!
비투비 화이팅!